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은 그리스도인도 술을 취하지 않을 정도로 조금씩은 먹어도 된다는 데 근거로 써있는 성경절입니다. 과연 바울의 이 말씀이 술을 조금씩 먹으라는 말씀인가요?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말은 취하지 않을 정도로 알코올 성분의 포도주를 마셔도 된다는 의미인가요? 아니면 디모데의 위장병을 위해 포도즙을 마셔도 된다는 의미인가요? 포도주와 포도즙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노인들에게 어떻게 대하라고 바울은 권하나요? 우리가 그렇게 실행하고 있나요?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 이 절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나이 많은 남자에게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라고 했으며 나이 많은 여자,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교회에서 혹은 가정에서 어른들에게 우리의 공경을 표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교회에는 독거 노인들이 없나요? 그분들에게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요? 권하되, 곧 간곡히 타이르되, 나이가 많다고 교정받을 필요가 자동적으로 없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만일 젊은 사람이 꼭 견책해야 할 입장이라면 충심 어린 존경과 겸양의 정신이 넘치게 해야 합니다. 교회에서 장로는 어떤 사람들이며 장로의 기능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디모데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을 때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신약 성경에 나타나는 장로는 물론 구약적 의미에서의 어른이나 연장자의 뜻도 있지만 교회에서 특수한 기능을 수행하는 지도자였습니다. 바울은 장로직을 다스리는 장로와 가르치는 장로로 구분합니다. 특별히 가르치는 장로들을 더 존경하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장로교회의 치리 장로와 설교 장로의 구분이 나왔습니다. 후자는 장로들 중에서 특별히 은사를 받은 사람이 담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디모데에게 자주 생기는 병을 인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말은 술을 조금씩 마시는 것을 허락하는 말인가요? 술은 조금씩 먹어도 되나요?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성경에 나오는 오이노스라는 단어는 발효되지 않은 순수한 포도즙을 의미하기도 하고 발효된 포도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당시에는 포도즙 보관법이 발견되지 않아 시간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발효되어 포도주가 되었으며 따라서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옛사람들의 지혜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앤드류스 대학교의 바키오피, 바키오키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포도 농사를 주업으로 하던 그 당시 사람들은 포도즙을 신선하게 보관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이미 사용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포도즙이 있었고 포도주가 있었으며 성경은 그 두 가지에 대한 언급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포도즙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재물의 축복을 의미합니다. 포도즙은 또한 메시아 시대의 축복을 상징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나타낼 때도 쓰였습니다. 포도즙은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나 제물에도 쓰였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발효된 포도주는 극히 부정적인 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포도주는 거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잠언 이십삼 장 이십 절에는 술을 즐겨하는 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하였으며 역시 잠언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재앙과 분쟁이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넘어가나니 너는 그것을 보지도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보지도 말라는 말보다 더 강력한 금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구약 성경은 분명히 포도주를 정죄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는 진리를 왜곡하고 도덕적 능력을 저하시키며 육체적 병을 일으키며 또한 종교적 예배에 적합치 못하게 합니다. 신약 성경도 술에 대한 금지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친히 말씀하셨고, 바울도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에서 낮이 가까웠으니 방탕과 술 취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의 술에 대한 태도도 명백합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물로 만드신 것은 포도주인가 포도즙인가에 대한 대답은 자명합니다. 성경 말씀은 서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분명히 포도즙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악하다고 말씀하신 것을 스스로 행치 않으십니다. 성경은 술이 나쁘다고 확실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술은 방탕하게 하는 것입니다. 단 한 방울의 알코올도 우리 정신을 혼미케 하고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은 취하지만 않으면 된다고 하지만 동의할 수 없는 이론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취하는 것이고 무엇이 취하지 않는 상태일까요? 술 주정을 해서 정신을 잃어야만 취하는 것이 아닙니다. 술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우리 몸은 비정상적인 반응을 보이고 알코올의 영향을 받아 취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거기에 모인 손님들이 먹도록 하나님의 아들께서 만들어주신 것은 메시아 시대의 도래를 나타내는 축복의 포도즙이었지 사람의 몸에 해를 끼치는 포도주가 아니었습니다. 술을 즐기지 말라는 말이나 술 취하지 말라는 말라 혹은 술에 임박이지 말라는 말이 술을 취하지만 않도록 조금씩은 먹어도 된다는 것을 인정하는 말씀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무엇이 술 취하는 것인가요? 몸을 가누지도 못할 정도여야 취한 것이고 그 전 상태는 취한 것이 아닌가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오부터 음주운전에 걸린다면 알코올 농도 영 점 사오는 취한 것이 아닌가요? 술은 알코올입니다. 알코올은 아무리 소량이 들어가도 우리 몸에 즉시 영향을 끼치고 취하기 시작합니다. 술은 마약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약에 취하지 말라, 마약을 즐기지 말라, 마약에 임박이지 말라는 말은 적당히 먹으라는 말이 아니라 먹지 말라는 말입니다. 술을 즐기지 말라는 헬라어는 메 파로이논으로 술 곁에 접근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어쨌든 술을 즐기지만 않으면 된다고 주장하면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 술을 먹는 목적이 무엇인가? 적든 많든 즐기려고 먹습니다. 나는 전혀 즐기지 않고 약으로 먹는다고 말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둘째, 즐기지만 않으면 괜찮다는 이론은 그 결과가 해롭거나 악한 것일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마약을 즐기지만 않으면 괜찮다고 아무도 말하지 않습니다. 디모데에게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했기 때문에 술을 조금씩 먹는 것은 괜찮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말씀은 오히려 술을 전혀 먹지 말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디모데의 병 때문에 포도주를 조금씩 약으로 쓰라고 했지 포도주를 마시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디모데에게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바울의 말은 역설적으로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포도주 마시는 것이 엄격히 금지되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디모데의 자주 나는 병 때문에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하신 바울의 권면과 병 때문에 약으로 포도주를 조금씩 쓰는 것이 어떻겠느냐는 바울의 조심스러운 권면은 오히려 그 당시 그리스도인들이 술을 먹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둘째, 성경에 나오는 오이노스라는 단어는 발효되지 않은 순수한 포도즙을 의미하기도 하고 발효된 포도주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셋째, 디모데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말은 취하지 않을 정도로 알코올 성분의 포도주를 마셔도 된다는 의미가 아니라 디모데의 위장병을 위해 포도즙을 마셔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